오케이 오케이.
다음
같이 내줘.
네, 다음.
사람의 본성은?
와, 이거 어렵다. 이거 성선설 성악설 아니야?
맞습니다.
그러네.
악설 주고 선설 갖고 올까?
그래?
그래, 우리 선설 갖고 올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시작.
안녕하세요, 이 나쁜 사람들아. <laughs> 저희는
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 구독은 해주셨나요?
예전에 성경을 보더라도 저 진짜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것들 보세요. 이것들 어때요? 어때요? 나쁘죠? 저희 태어날 때부터 착했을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게 다 습관에서 나오는 나쁜 행동들과 이런 거기 때문에 저희는 태어났을 때부터 나쁩니다. 아, 모르겠어요. 저기까지
끝인가요? 끝인가요? 끝인가요?
예원 씨의 발언을 요약을 하자면 푸린이랑 공파리파는 지금도 쓰레기 새끼고 태어날 때부터 쓰레기 새끼니까
자, 잠깐만. 방금 공파리파가 쓰레기 녀석들이라고 이제 한 3번 정도 말했거든요.
그리고
네네.
안 되는 건가요?
악녀도
네, 팀 2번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요? 나 포기했어.
진정하세요.
네, 악녀님 9,000원 적립입니다. 자, 다음 성선설의 봉팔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 착한 분들.
뒤져라.
쳐다보지 마.
잠깐만, 잠깐만, 제 얘기 중이잖아요. 갓난아기가 사실 뭘 알겠습니까? 응애! 나 사람 죽이고 싶어! 이렇게 태어나진 않잖아요. 네. 외부적인 상황 때문에 이제 사람이 점점 악해지는 거지 처음부터 사람이 악하지는 않아요.
네, 좋습니다.
어디 나갈래?
나?
내가 나갈까?
나 나갈게. 나 사실 나 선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어렵거든?
누나 착해.
난 악해.
진짜 착한 사람이야.
너희 정말 저 새끼야. 너희 정말 개들이다. <laughs> 방금 검색을 해봤는데 맹자님이 말하시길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원래 선한 존재라고들 하십니다. 맹자님 말이 맞겠죠 사실. 맹자님은 똑똑하신 분이니까 맞으실 거예요.
내가 찍고 올게.
자, 푸린님의 반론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니 사람들이 다 착하면 이 어린애들 지금 악마 같잖아요. 애들 한 꼬라지를 보세요. 그리고 뭐 살인을 못하고 음주운전을 못해? 걔들이 팔다리가 짧아서 못하는 거예요. 힘이 없어가지고. 걔네가 어른 몸뚱아리 있어봐요. 걔네 웃으면서 사람 찌른다니까요. 이거 찌르면 어떻게 되지? 이러면서. 걔네 아주 그냥 악질적이에요. 그냥 몸이 안 좋아서 그렇지.
자, 일단은 인간 사회에서 왜 법이라는 게 만들어졌을까요? 과연 사람이 선하게 태어났다면은 애초에 그런 거 없이 모두가 그냥 사이좋게 손잡고 살 수 있었을 텐데 사람들의 이 악한 부분들을 절제하기 위해서 순조롭게 진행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원래 인간 말고도 어떤 동물이든 간에 어떤 생물이든 간에 태어날 때부터 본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 본능 자체가 굉장히 악합니다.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고 먹으려면은 죽여야 되고.
먹으려면 왜 죽여?
성선설의 견자희님이십니다.
요즘에는 뭐 아이들이 영악하다라고 말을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그 또한 본인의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행동이고 그게 태어날 때부터 그랬다가 아니라 원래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말할 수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1번 성악설이고요. 2번 성선설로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율은 62.9% 대 37.1%로 성악설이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간 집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봉팔 77,000원.
잠깐만요. 사람은 진짜 개쓰레기예요. 1,000원 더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78,000원, 이초홍 24,000원.
24,000원이요? 잠깐만요.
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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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타코 와 너무 불편하거든요.
공파리파 82,000원.
야, 너 질 수 없어. 8번 해.
8번 더 해.
8번 해. 질 수 없어, 임마.
견자희 15,000원. 악녀 42,000원.
아니 언제
푸린 76,000원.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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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후.
자, 다들 까주시면 됩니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자, 잠시만요.
뭐야?
아, 나이스. 푸린이랑 팀 아니야.
야, 공파는 푸린이 형이랑 진짜 영혼의 파트너인가 봐.
아니, 이럴 수가.
아, 나 처음이랑
공파리파 푸린 이초홍 팀이고요. 견자희 김봉팔 악녀 팀입니다.
<laughs>
이번 주제는요, 이겁니다. 워터파크 탈의실에 불이 났는데 수건이 딱 한 장이라면 얼굴을 가려야 하나 몸을 가려야 하나.
와.
이번에는 가위바위보로 간단하게 가도록 할게요. 팀 가위바위보 가겠습니다. 다들 일어서 주세요. 그냥 때리는 게 가위, 앉는 게 바위고요. 바위. 그리고 점프가 보입니다. 팀 가위바위보이기 때문에 이기면 계속해서 그 사람이 가위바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겨?
이김.
이기는 게 아니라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아, 나 공파랑 가위바위보 져서 우결하는데 이걸 공파랑 붙이네.
야, 공파랑 너 때려.
가위바위보.
힘내 힘내.
이겼습니다.
오! 드디어!
나는 얼굴을 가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2분 동안 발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겼다.
자, 일단 못생겨서 얼굴을 가립니다.
이겼다.
몸을 가린 채 얼굴이 다 나와버리면은 저에 대한 개인정보가 다 퍼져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얼굴을 가려야 되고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제 몸에 자신감이 뿜뿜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몸이 나오는 건 어떻게 보면 그분들에게 좋은 거리를 하나, 구경거리 하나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악녀님 진정해주세요.
몸을 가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가려야 될 부위는 몸에 좀 더 많습니다. 얼굴만 가리고 간다는 게 여러 사람들이 계속 내 몸을 봐야 되는데 그 수치스러움 어떻게 참을 수 있습니까?
맞지.
몸을 가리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뭐 사진을 찍거나 그러는 거는 그냥 그 사람들이 이상하고 잘못된 거예요. 그런 개인정보 유출을 걱정하는 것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맞죠, 맞죠.
맞지.
맞죠.
이상입니다.
야!
야, 깔끔했다!
깔끔했다!
하나만 더 말해도 되나요?
안 되죠?
안 돼요.
닥치고 있을게요.
닥치고 있을게요.
<laughs>
1,000원입니다.
<laughs>
시작해주세요.
아, 네. 눈만 빼꼼해서 나온다고들 했지 않습니까? 근데 뭐 다들 위아래 다 달려 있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그걸 찍는 게 이상하다고는 하지만 어쨌건 당장에 내 얼굴을 누군가가 보는 게 수치가스러운 거지 내 몸을 가린다고 해도 결국 빵댕이는 보입니다. 아니면 뭐 가슴이 보이던가 어쨌건 어딘가는 보여요. 눈만 이렇게 해서 뛰어가서 안전한 아무도 없는 곳에 가가지고 그러고 나서 뭐 신문지로 <laughs> 몸을 가린다던가 아니면 박스로 몸을 가리면 되지 않을까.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네, 초홍님
박, 뭐, 박, 뭐.
네, 박스요, 박스!
박스.
씨발 박스요, 박스!
박스요, 박스, 씨발 박스요, 박스.
정확히.
5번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악녀님 반론 시작해주세요.
일단 수영장에서 불이 나서 알몸으로 나왔다고 하면은 분명 이해를 할 겁니다. 근데 상상을 해보세요. 남자든 여자든 똑같겠지만 얼굴 가리고 덜렁덜렁 거리면서 나옵니다.
정말 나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은 상대방의 눈도 아픕니다. 불이 났다는 것도 분명 다른 사람들도 다 봤을 테니까 분명 저러고 나오는 걸 이해할 거란 말입니다. 근데 얼굴을 가리고 덜렁덜렁거리면서 뛰어온다? 그러면은 일단 도망부터 갈 거란 말이에요. 몸을 가렸으면 도와줄 텐데. 여기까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맞지, 맞지.
자, 얼굴을 가린다 팀의 마지막 반론입니다.
맞지, 맞지.
얼굴을 가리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어차피 그 워터파크 탈의실에서 다 같이 불이 나가지고 다 도망가는데 이 씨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죄송.
다 섞여 있는데 이게 또 제가 이제 몸을 가리면 이게 사람들이 또 본능적으로 도망갈 곳을 찾아가면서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시선 돌아가다가 탈출 못합니다. 제가 보기에 몇몇 사람들이. 그것보다는 차라리 다 같이 얼굴을 가리고 몸을 내밀고 자연으로 뛰어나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몸을 가린다 팀 마지막 반론입니다.
방금 단체로 나오신다고 하셨는데 일단 그 불이 난 탈의실에서 회의를 한번 해야 돼요. 여러분 다들 얼굴을 가리고 갑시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단체로 만약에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남자 단체로 얼굴에만 수건을 쓰고 고구마 여러 개가 나온다? 그럼 제가 소방관이잖아요. 저는 도망쳐요. 저는 그분을 쳐다보고 싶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와, 이번에 박빙이었어. 45% 대 55%였습니다.
오.
오.
토론의 승리자는 몸을 가린다 팀입니다.
예!
야!
김봉팔 82,000원, 이초홍 42,000원, 공파리파 99,000원.
야, 그냥 채워라.
채워라.
채웠어.
견자희 20,000원, 악녀 44,000원, 푸린 88,000원.
이야.
이거 끝인가요? 이번 컨텐츠 여기에서?
아니, 주제가 두 개가 더 있는데.
네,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깔끔하게.
네, 좋습니다.
한 명 10만 원 채웠으니까 끝내죠. 예.
좋습니다.
호동동동.
총합 42만 6천 원을 코로나19 의료진 분들에게 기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